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좌우에 있는 분 또 앞에 있는 보시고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약성경 시편 16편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811페이지 시편 16편 1절 말씀. 우리 한 절만 보겠습니다. 811페이지 시편 16편 1절 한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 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8월 24일 목요 열린 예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오신 모든 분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목은 가장 강한 그리스도인은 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아무리 강한 사자라도 작은 토끼가 굴 속으로 숨어버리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께 피한 아무리 연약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탄의 공격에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죠. 사탄은 절대 하나님께 피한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먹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이죠. 다윗은 군인 중에 군인이요, 그의 용맹함으로 말하자면 그를 따라올 사람이 이스라엘에선 없었습니다. 소년이었을 때부터 골리앗과 맞짱을 뜨면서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다라고 말할 만큼 용맹하기가 그지없는 사람이었지만 그의 시편의 고백에 보면 수많은 고백 속에서 여호와께 피한다라고 고백하는 장면들이 나와요. 오늘도 바로 그 16편 1절이 다윗의 고백이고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여호와께 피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참 아이러니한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토록 골리앗 앞에서 용맹하고 정말 용기가 충만했던 그였지만 하나님 앞에 피하는 그의 모습은 선뜻 이해할 수 없는 모습 같아요. 그러나 수많은 시편의 고백에서 이 다윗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기에 고백뿐만 아니라 시편 36편 7절에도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요. 시편 46편 1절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이렇게 계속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갈 때 모압의 왕 발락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무리가 되어서 자기의 땅을 지나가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을 보니 모압 왕 발락은 마음에 두려움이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였던 발람을 불러서 그에게 큰 돈을 주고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저주하게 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요청을 들은 거짓 선지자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손을 펴서 저주를 하려고 딱 얘기를 하는 그 순간 저주가 아니라 축복의 말이 나오는 겁니다. 자기도 놀라고 발락도 놀랍니다. 민수기 23장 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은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그 말을 듣고 기가 막히는 거예요. 큰 돈을 들여서 발락 왕은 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저주는커녕 축복을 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다른 장소로 이동합니다. 다른 데 가서 좀 이렇게 위치를 바꿔놓으면 저주할 수 있을까 해서 갔더니 또 축복하는 거예요. 무려 그것을 세 번이나 하는 거예요. 24장 10절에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하는 것이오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이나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결국 발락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뜻을 이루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백성, 하나님께 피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누구도 저주할 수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 어떤 악한 것들이 우리를 공격할 수 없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주님 안에서 피할 때 주님이 우리의 날개 그늘이 되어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걸 확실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그 이후의 이야기들을 보면 발람은 사술을 베풀어 이스라엘이 스스로 죄를 짓도록 유혹을 하게 되죠. 그들에게 저주가 임하는 것이 그렇게 성공하게 됩니다. 이것은 자기들이 스스로의 죄에 넘어갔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계명을 떠남으로 마귀의 덫에 빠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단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백성들을 결코 해할 수 없지만 교묘하게 유혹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의 그늘에서 나오게는 할 수 있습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사단도 에덴 동산에서 은혜롭게 하나님과 살던 그들을 유혹해서 결국 죄범하게 하고 결국 무너지게 했듯이 지금도 사탄은 거짓과 속임수로 할 수만 있으면 택한 백성이라도 미혹하게 하려고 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주님께 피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4절에 거짓 그리스도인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십자가의 군사들을 유인해서 자신의 진지로 데려가는 것이 사탄의 작전입니다. 아무리 연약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사탄의 군대보다 강하지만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자기의 자리를 벗어나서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그는 필시 원수의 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저께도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는 경험으로 지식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말씀과 기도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사탄의 유혹을 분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시편 16편 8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다윗은 용맹하고 정말 담대했던 사람이었지만 언제든지 자신에게 사단의 유혹과 공격이 올 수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 여호와 하나님 앞에 피했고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 가장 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주님께 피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탄의 거짓과 속임수를 분별하고 요동하지 않는 비결은 오직 여호와를 내 앞에 모시는 길 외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다른 쉬운 길이 있다고 유혹하거나 말씀과 기도 외에 내 힘으로 세상의 지식으로 승리할 수 있다, 세상의 방법으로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거나 내 속에 속삭임이 있다면 그런 사람들은 발람의 교훈을 쫓는 것이고 마귀의 역사입니다. 그걸 분별해야만 합니다. 다시요. 세상에서 내 힘과 내 지식으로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하거나 아니면 다른 어떠한 방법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어떤 사람이 있거나 또 내 안에 속삭임이 있다면 그것은 발람의 역사고 사탄의 역사입니다. 오늘 시편 16편 11절의 마지막 고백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주님께 피하는 것, 또 주님을 내 앞에 모시는 것이 결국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내 앞에 펼쳐진다 해도 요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시기만 하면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아침에 이 예배를 통하여 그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무장하여서 우리는 또 현장으로 나갑니다. 여러분, 이 시간이 그러한 자리입니다. 그러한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냥 매일 한번 있는 그냥 반복적인 예배 자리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와 다시 한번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무장하고 하나님, 내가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힘을 가지고 또 나아갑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모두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으로 나아가 주님께 피하는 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일터와 또 여러분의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을 반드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강한 그리스도인은 누굽니까? 내 힘과 지혜를 의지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앞에 나를 세우는 자이며 예배 자리 가운데 오늘도 나를 드림으로 주님이 나의 피난처임을 고백하는 자입니다. 그 자를 주님이 절대로 놓지 않으시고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매일매일 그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특별 우리 병원 위에 주님의 날개 그늘을 덮어주시고 주님을 피난처 삼는 주의 백성들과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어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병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로 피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용맹한 자도 아버지 하나님 능력 있는 자도 그의 용맹과 능력과 부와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아는 것을 자랑하며 여호와께 피하는 자가 가장 강한 자이며 여호와의 손을 의지하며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나를 아버지 세우는 자가 가장 복된 자입니다. 주님, 오늘 11절의 말씀처럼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다고 했습니다. 주님, 생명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생명의 길은 오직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또 우리 아버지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오늘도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을 고백하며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능력을 덧입어 아버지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이 나의 피난처시요 주님이 나의 구원이시요 주님이 나의 능력이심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생명이 있고 영원한 즐거움이 있으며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사랑플러스병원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아버지 수술하는 분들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십시오. 두려움 가운데 아버지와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을 찾아가 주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로 덮어주시고 저들을 위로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입고 주님 안에서 치료받고 회복되어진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 하루도 우리 병원을 통하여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인도 위로 피난처 되심이 오늘 주께 피하며 생명의 길로 나아가기 원하는 우리 모든 사랑 플러스 가족 머리 위에 또 모든 환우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우리 힘차게 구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주께로 피하는 자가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가장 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가장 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주께로 피하는 자가 가장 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